지난 유월 메이저리그 피츠버그 파이러츠에서 활약 중인 배지환 선수가 이 팀의 시티 커넥트 유니폼을 대중에 선보이며 경기에도 임했습니다. 근래 메이저리그 각 팀들은 연고지 특색에 맞는 유니폼, 일명 시티 커넥트를 내놓고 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김하성 선수가 이 유니폼을 입고 활약하는 모습을 보셨을 텐데 바로 이 샌디에이고 파드레스의 알록달록한 경기복이 이 팀의 시티 커넥트 유니폼입니다. 온라인상에서 흔히 우리나라의 자부심에 도취된 상태를 국뽕이라고 하죠. 국가와 히로뽕의 합성어로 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부분에 대해 과도한 자아도취된 상태를 일컫는 말로 사용됩니다. 저는 이번 피츠버그 파이러츠의 시티 커넥트 유니폼은 살다 살다 국뽕이 아닌 자신들의 도시의 자부심을 과도하게 느끼는 시뽕을 제대로 맞고 디자인했다고 생각합니다. 미국의 빅쓰리 도시 뉴욕, 엘에이, 시카고는 미국의 사 대 프로스포츠인 nfl, mlb, 엔비에이, nhl 팀을 모두 보유한 도시입니다. 물론 뉴욕의 nfl 두 팀인 자이언츠와 제츠의 홈구장은 뉴저지에, 엔에이치엘의 뉴욕 아일랜더스는 뉴욕시가 아닌 뉴욕주 롱아일랜드에 있고 메이저리그 엘에이 엔젤스는 애너하임에 있지만 아무튼 각 도시를 대표하고 있습니다. 이 세 도시의 모든 구단들의 엠블럼과 로고 또는 팀 명칭으로 그 도시의 역사나 영감을 담은 팀은 메이저리그 뉴욕 메츠, 엔비에이 뉴욕 닉스와 엔에이치엘의 뉴욕 아일랜더스, 그리고 엘에이 엔젤스 등 딱 네 팀밖에 없습니다. 뉴욕은 십칠 세기 초 네덜란드인에 의해 만들어진 도시로 원래 이름은 뉴 암스테르담이었습니다. 이런 역사가 있기에 현재 뉴욕시의 기는 과거 네덜란드 국기의 색을 담은 오렌지, 흰색, 파란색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히스토리를 담아 뉴욕 메츠, 뉴욕 닉스, 그리고 뉴욕 아일랜더스의 엠블럼과 유니폼의 색깔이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엘에이 엔젤스는 말 그대로 로스앤젤레스가 스페인어로 천사를 뜻하기에 팀명이 에인절스로 그 도시 자체를 뜻합니다. 이처럼 세계적인 도시인 뉴욕과 엘에이도 모든 프로구단들이 도시를 상징하고 있지 않지만 앞서 말한 시뽕 제대로 맞은 피츠버그는 미국에서 유일하게 모든 프로스포츠 팀의 유니폼 색깔이 똑같습니다. 사 대 프로스포츠 중 엔비에이 팀만 없는 이 도시는 메이저리그 피츠버그 파이러츠, nfl 피츠버그스틸러스, nhl 피츠버그펭귄스, 거기에 더해 미국 프로축구 리그인 엠엘에스의 피츠버그 리버하운즈 에스씨까지 엠블럼과 유니폼에 모두 black and gold 색상이 들어가 있습니다. 심지어 파이러츠의 시티 커넥트까지 또다시 검정과 금색칠로 디자인했죠. 그렇다면 왜 피츠버그의 프로스포츠 구단의 색은 모두 black and gold일까요? 아주 간단한데요. 바로 피츠버그의 시기가 검정과 노랑빛의 금색으로 돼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nfl 피츠버그 스틸러스는 미국의 철강왕 앤드류 카네기가 키워낸 한때 세계 철강 생산 일 위를 했던 유에스 스틸 철강회사의 본사가 있는 곳으로 과거 철강 산업으로 유명한 곳이라 현재까지도 미국 내에서 스틸시티라는 별칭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시뽕 제대로 맞은 이 미식축구팀은 이름 자체도 스틸러스라고 지었으며 로고 또한 미국 철강협회 엠블럼의 색과 글씨만 바꿔 만들기도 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프로야구 팀들의 구단명이나 로고를 보면 연고지에 딱 맞는 팀들이 거의 전무합니다. 이런 점에서 과거 오대호 인근 공업지역으로 발전했다 현재는 러스트벨트에 속하며 인구 삼십만 명 정도로 많이 쇠퇴한 도시지만 어떻게 보면 도시의 정체성을 스포츠 구단을 통해 살리려는 시뽕 제대로 맞은 모습들이 부럽기도 합니다.